그렇죠.
조금이 아닌데?
선생님 체중 왼쪽으로. 혼자 해봐. 잘하네. 올라타봐. 응, 응. 그렇지. 골반 약간만 앞으로. 그치. 팔 펴고 다리 펴고 골반을 위로 밀어야 돼. 그래야 쭉 펴지지. 셋, 둘, 하나 내려가고 기다리고 기다리고. 발목을 잡아 당겨봐. 그래야 늘린단 말이야. 그렇지. 이렇게. 양손으로 오른발 잡아서 돼. 발이 좀 안으로. 응. 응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그건 킥 꺾고 뒤통수 깜짝 껴서. 해봐, 해봐. 턱 당기고, 턱 당겨놓고 팔꿈치 꽉 누르고. 발끝, 그쵸. 뒤꿈치 들고. 오! 많이 늘었네?
왜 아무것도 안 하세요?